여러분 안녕하십니까? AI 아나운서가 전하는 정읍 소식입니다. 시가 전 시민에게 1인당 30만 원의 민생회복지원금을 지급하며 지역사회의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이번 지원금은 정읍사랑 상품권으로 제공돼 지역 경제 활성화에도 기여할 전망인데요. 310억 원에 달하는 재원은 이학수 시장과 공무원들이 강력한 예산 절감 정책을 통해 마련할 수 있었습니다. 예산 조정과 절감으로 229억 원, 예비비 50억 원, 추가 경정 예산 삭감 30억 원 등이 주요 재원입니다. 시의회 또한 적극적인 협조로 재정적 기반 마련에 힘을 보탰습니다. 한편 시민들은 이번 정책에 높은 만족감을 보였습니다. 자영업자 김모 씨는 지원금이 지역 경제 활성화를 목표로 한다는 점에 깊은 공감을 표했습니다. 시는 오는 23일부터 신청을 받아 지원금을 지급할 예정입니다. 민선 8기 반환점을 돈 정읍시가 지난 4개월 동안 45곳의 주요 사업장을 직접 방문하며 현장 중심의 행정을 펼쳤습니다. 이학수 시장은 추진 상황을 점검하고 시민들의 목소리를 들으며 지역 발전의 토대를 다졌는데요. 스마트 농업, 도시재생, 산업단지 활성화 등 다양한 분야에서 성과를 내기 위한 현장 점검은 총 11차례에 걸쳐 진행됐습니다. 현장에서 제기된 문제들은 즉시 조치를 지시하며 실질적인 해결에 나선 모습도 돋보였습니다. 이학수 시장은 내년에도 현장 점검을 확대해 시민 삶의 질을 높이고 정읍의 미래 비전을 구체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초산동 당현마을과 상평동 정읍 트레이닝센터를 잇는 길이 940m 왕복 4차선 규모의 도로가 18일 개통됐습니다. 이 도로는 장차 시가지 내부 순환도로의 주요 노선이 될 예정으로 초산동과 상평동 간 접근성을 크게 높이고 교통 편의를 향상시킬 것으로 기대됩니다. 특히 정읍 IC와의 연결성이 강화돼 기업 물류망 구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전망입니다. 이학수 시장은 이번 개통이 도시 균형 발전과 시민 정주 여건 개선에 기여할 것이라며 앞으로도 다양한 교통 인프라 사업을 통해 지속 가능한 도시 발전을 이뤄나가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시가 유튜브를 활용해 지역의 매력을 널리 알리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독특한 시각과 뛰어난 영상미로 정읍의 관광 명소와 체험거리를 소개하는 유튜브 콘텐츠 제작을 지원하며 정읍을 매력적인 여행지로 자리매김시키겠다는 전략인데요. 이를 위해 개최된 전 국민 관광 유튜브 공모전에서는 대상작 정읍의 자연과 역사 이야기를 비롯해 총 5편의 작품이 선정됐습니다. 수상자들은 정읍의 자연과 역사를 극적인 영상으로 표현하며 정읍을 방문해달라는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수상작들은 정읍시 공식 유튜브 채널 정읍시에 게재돼 홍보 영상으로도 활용될 예정입니다. 덕천면에서 지역 어르신들을 위한 특별한 선물이 완성됐습니다. 지역사회보장협의체는 손수 제작한 명아주 장수 지팡이를 정성스럽게 준비하며 나눔의 가치를 실천했습니다. 김대성 위원장은 어르신들의 무병장수를 기원하며 정성을 다했다고 전했고, 백근대 면장은 힘든 과정이었지만 보람을 느낀다고 밝혔습니다. 이외에도 협의체는 연말 불우이웃돕기 성금을 기탁하며 지역사회를 위한 따뜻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열정적으로 명아주 57 작업에 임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연말에 직접 제작한 명아주 지팡이를 거동이 불편한 어르신들에게 전달하겠습니다.
더 많은 정읍시 소식이 궁금하시면 유튜브 정읍시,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카카오톡 정읍시청 검색 후 구독 바랍니다. 감사합니다.